오빠가 올려, 괜찮아.
어, 그럼 뭐.
너 올리는 거 오빠가 다 찬성해. 안녕하세요. 진아 남친 김경입니다.
오, 잘생겼다, 자기야.
오늘 당신 너무 잘생긴 거지. 딴 사람 싫어해.
난 안 예뻐?
우리 며칠 만에 만났지? 6일 만에 만났나?
어.
아, 야, 그림 되게 좋다.
헤어질 뻔했어.
너무
사랑해.
사장님이 아니고 아이 분위기가
아이고, 사랑해.
너 사랑해 하면 안 돼? 빨리 와.
사랑해.
어우, 나 사진 되게 잘 찍나 봐.
응.
아, 보내줄게, 진아야.
응, 응.
바로 지금.
뽀뽀. 오빠.
응?
이쪽으로 뽀뽀. 으이씨.
야, 예, 한번 때리면 남자 때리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 뽀뽀.
내가 볼 땐 진상 얘 무이다.
동영상 얘기해. 오빠 말 잘 들을 거지?
아니?
왜?
내가 잘 들을 이유가 없지. 어떤 거를 잘 들으라고. 어떤 거를.
오빠 얘기하면 yes해. 그냥 잘 들을 거지?
그러니까 어떤 거를.
뭐든지. 오빠는 너를 위해서 할게. 열심히.
아,
말 잘 들어?
아시죠?
네.
네.
무조건 예해. 네?
알았다 할게요.
알았다는 건 뭐야? 반만 있는 거야?
어.
평생 잘 살자. 응?
좀 서로.